아, 이번 시간에는 황충의 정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계시록 구 장 일 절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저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계시록 일 장 십팔 절 곧 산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음부의 열쇠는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십니다. 아, 별은 사단입니다. 예수님이 가지고 계시던 열쇠를 받아 사단이 무저갱의 열쇠를, 무저갱을 열게 됩니다. 계시록 구 장 이 절 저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풀무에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인하여 어두워지며. 베드로후서 이 장 사 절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유다서 일 장 육 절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이 장 사 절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욥기 사십일 장 일 절 내가 능히 낚시로 악어를 낚을 수 있겠느냐? 노끈으로 그 혀를 맬 수 있겠느냐? 그 콧구멍에서 연기가 나오니 마치 솥이 끓는 것과 갈대의 타는 것 같구나. 그 숨이 능히 숯불을 피우니 불꽃이 그 입에서 나오며. 사십일 장 삼십사 절 모든 높은 것을 낮게 보고 모든 교만한 것의 왕이 되느니라. 시편 백사 장 사 절 바람으로 자기 사자를 삼으시며 화염으로 자기 사역자를 삼으시며. 큰 풀무는 풀무의 연기는 아, 큰 풀무의 연기가 아니라 큰 풀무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옵니다. 아, 진짜 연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욥기에 나오는 악어 리워야단은 아, 사단을 비유한 것이고 콧구멍에서 연기가 불꽃이 입에서 나옵니다. 악어에게서 나오는 연기와 불꽃은 사단의 부하 천사들을 비유한 것입니다. 무저갱에 있는 범죄한 천사들이 올라오는 것을 큰 풀무의 연기 같은 연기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이사야 삼십일 장 구 절 그 반석은 두려움을 인하여 물러가겠고 그의 방백들은 기호를 인하여 놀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의 불은 시온에 있고 여호와의 풀무는 예루살렘에 있느니라. 아, 하나님의 풀무는 예루살렘에 있습니다. 이는 아, 유대인을 위한 풀무입니다. 큰 풀무는 이 세상이고 그리스도인을 위한 풀무입니다. 계시록 구 장 삼 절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저희가 땅 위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이사야 사십 장 이십이 절 그는 땅 위 궁창에 앉으시나니 땅의 거민들은 메뚜기 같으니라. 그가 하늘을 차일같이 펴셨으며 거할 천목같이 베푸셨고. 예레미야 오십일 장 십사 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로 맹세하시되 내가 진실로 사람을 황충같이 네게 가득히 하리니 그들이 너를 향하여 소리를 높이리라 하시도다. 에스겔 삼십사 장 삼십일 절 내 양 곧 내 초장의 양 너희는 사람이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양으로 표현되었듯 범죄한 천사에게 잠식된 인간들을 황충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마귀에게 잠식된 이들은 당연히 배도하게 됩니다. 계시록 구 장 칠 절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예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면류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나훔 삼 장 십칠 절 너의 방백은 메뚜기 같고 너의 대장은 큰 메뚜기 떼가 추운 날에는 울타리에 깃들였다가 해가 뜨면 날아감과 같으니 그 있는 곳을 알 수 없도다. 한글 케이제이비 너의 관쓴 자들은 메뚜기들 같고 네 대장들은 큰 황충들 같으니 추운 날에는 울타리에 깃들여 있다가 해가 뜨면 도망침으로 그들이 있는 곳이 알려지지 않았더라. 한글 개역에서는 방백으로 나오는데 한글 케이제이비에서는 관쓴 자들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훔에서는 방백, 관쓴 자들을 메뚜기 같다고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방백은 지도자급의 높은 위치에 있는 자들을 말합니다. 황충의 머리에 관이 있기 때문에 일반인이 아닌 높은 위치에 있는 자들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황충의 머리에 있는 그 같은 면류관도 스테파노스입니다. 그런데 면류관 비슷한 것이지 면류관은 아닙니다. 스테파노스는 성도들이 받는 것이지 사단의 부하가 된 황충화된 자들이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계시록 구 장 팔 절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는 사자의 이 같으며. 우선 계시록에서 여자와 관련된 내용을 뽑아보겠습니다. 이 장 이십 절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십이 장 일 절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입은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면류관을 썼더라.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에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참람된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십삼 장 이 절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다니엘 칠 장 칠 절 내가 밤 이상 가운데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또 극히 강하며 또 큰 처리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 열 뿔이 있으므로. 계시록에서 여자는 큰 음녀와 음녀를 상징하는 이세벨, 그리고 교회를 비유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사자는 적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짐승의 외양을 표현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사자는 큰 처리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립니다. 즉 황충은 음녀와 관련이 되며 사자의 처리를 가지고 먹고 부서뜨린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계시록 구 장 구 절 또 철 흉갑 같은 흉갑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장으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다니엘 이 장 사십 절 넷째 나라는 강하기가 철 같으리니 철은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철이 모든 것을 부서뜨리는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문나라를 부서뜨리고 빻을 것이며. 예레미야 팔 장 육 절 내가 귀울여, 귀를 기울여 들은즉 그들이 정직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 악을 뉘우쳐서 나의 행한 것이 무엇인고 말하는 자가 없고 전장을 향하여 달리는 말같이 각각 그 길로 행하도다. 철 흉갑 같은 흉갑이 있다는 것은 물건을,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려는 마음이 있다는 것이고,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장으로 달려가는 소리 같다는 것은 악을 행함에 거침이 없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구 장 십 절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다섯 달 동안 사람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왕상 십이 장 십이 절 삼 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 나와 왔으니 이는 왕이 명하여 이르기를 삼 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음이라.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교도를 버리고 소년의 가르침을 쫓아 저희에게 고하여 가로되 내 부친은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부친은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였으나 나는 전갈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이사야 구 장 십삼 절 이 백성이 오히려 자기들을 치시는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하루 사이에 이스라, 이스라엘 중에서 머리와 꼬리며 종려 가지와 갈대를 끊으시리니 머리는 곧 장로와 존귀한 자요 꼬리는 곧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라. 백성을 인도하는 자가 그들을 미혹케 하니 인도를 받는 자가 멸망을 당하는도다. 잠언 이십오 장 십팔 절 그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살이니라. 예레미야 구 장 팔 절 그들의 혀는 죽이는 살이라. 거짓을 말하며 입으로는 그 이웃에게 평화를 말하나 중심에는 해를 도모하는도다. 유다서 일 장 십칠 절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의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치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당을 짓는 자며 육계에 속한 자며 성령은 없는 자니라. 아, 무저갱에서 나온 범죄한 천사의 아, 영혼이 잠식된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 증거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가혹하게 핍박하는 것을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라고 표현한 것이고, 이 자들이 유다서에 나오는 아, 기롱하는 자들입니다. 계시록 구 장 십일 절 저희에게 임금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 음으로 이름은 아바돈이요 헬라음으로 이름은 아볼루온이더라. 계시록 십일 장 칠 절 저희가 그 증거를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저희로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저희를 이기고 저희를 죽일 터인즉 무저갱의 사자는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 즉 사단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바돈은 음부와 같은 뜻입니다. 황충은, 황충의 임금은 사단입니다.
황충의 정체는 방백, 관을 쓴 자들, 음녀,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 범죄한 천사들, 사단과 관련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음녀는 음행을 합니다. 황충은 범죄한 천사들에게 잠식되어 음행하는 종교계의 높은 위치에 있는 모든 자들을 총칭하는 것입니다. 아, 배도한 자들 역시 여기에 포함이 될 겁니다. 이들이 나중에 두 증인 십사만 사천과 전쟁을 하게 되어 두 증인을 죽이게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세계 선교 통계를 보면 기독교 인구는 이십육억 명이고 자국민 전임 사역자는 이천삼백육십만 명입니다. 두 증인 십사만 사천 명을 죽이기에 전임 사역자 수는 아주 충분한 걸로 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